현재 건강공단의 상담 직원들이 파업을 하고 있습니다. 직접 고용을 외치면서요. 그런데 이 소식을 전하면서 어, 공산주의 논란까지 끌고 온 언론들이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국민건강보험을 위해서 어, 한 번씩은 상담을 해보신 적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건강보험공단의 상담 직원들이 민간 위탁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실까요? 어, 국민건강보험이라면 굉장히 민감한 개인정보를 다루고 있고 어떤 질병 사항이나 아니면 심지어 가족관계들까지 조회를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는데 왜 민간 위탁을 사용하는지, 어, 이것이 문재인 정부의 공공부문 비정규직 정규직화 공약에 따르면 공공부문에 대해서 정규직화가 됐었어야 될 곳이라고 분류가 되기도 하는데요. 어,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건강공단의 상담 직원들이 파업을 하고 있습니다. 직접 고용을 외치면서요. 그런데 이 소식을 전하면서 어, 공산주의 논란까지 끌고 온 언론들이 있습니다. 특히 한국경제의 오늘 이월 삼일 기사를 보시면요. 건보 콜센터 위탁 업체들 공들여 키운 직원을 국가가 무슨 권한으로 빼앗나 라는 제목으로 어, 국민건강보험공단의 파업을 다뤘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사를 보면요. 콜센터 위탁 업체들, 그러니까 민간 위탁 업체들의 주장에 그 관점으로 쓴 기사인데요. 이 기사를 좀 살펴보시면요. 이렇게 여러 가지 어, 위탁 업체들에서 한국경제신문과 전화를 했는데요. 이 부분에서 보시면은 이 상담사들은 우리가 시간과 비용을 들여 키운 회사의 자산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공공기관이 국가가 무슨 권리로 법적 근거도 없이 민간기업의 자산을 빼앗아가느냐. 또 다른 업체를 보시면요. 보상도 없이 밀어붙이는 게 공산국가 같다. 이렇게 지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민간위탁 업체들의 시선에서 보면은 이 콜센터 직원들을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 정규직화를 하면은 자기네들의 자산을 빼앗아 간다는 얘기예요. 이 한국경제 기사는 이 민간위탁 업체들 사장님의 관점으로 어, 이 사태를 좀 바라봤는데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어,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국민건강보험 고객센터 지부의 관계자의 이야기를 넣긴 했습니다. 어, 딱 한 줄입니다. 우리의 요구가 관철될 때까지 무기한 파업을 이어갈 것. 사실 이 업체들의 이사는 굉장히 열심히 A, B, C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이 길게 했는데요.
이 실제로 파업을 하고 있는 이 지부 관계자의 이야기는 아, 우리 요구 들어줄 때까지 하겠다. 굉장히 추상적이고 별로 정보값도 없고 오히려 이러한 문장은 어, 이 국민건강보험고객센터 지부 너무 고집스러운 거 아니야? 이런 식의 인상만 줄 수 있는 멘트를 고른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들어봤어야 했던 말은 아, 이 공들여 키운 직원을 국가가 무슨 권한으로 빼앗나라는 위탁업체들의 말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리고 어, 이 공공, 왜 이것이 공공부문이 정규직화가 돼야 되느냐. 이런 식의 질문을 물어보고 그 부분을 써줬어야지 어, 이 반론을 받은 의미가 있는 거죠. 이 반론은 전혀 의미가 없는 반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 뜨아에서 어, 이것을 한번 물어봤습니다. 실제로.
건강보험공단 콜센터 위탁 업무를 하는 업체는 그 노동자들이 열심히 일한 어, 노동의 대가로 먹고 사는 거예요.
네. 음. 네네.
그 위탁계약의 내용, 위탁계약 특수조건을 보면 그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시설, 장비를 다 제공을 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 업체가 특별한 기술 내지는 시설과 장비를 소유하고 있지 않아요. 일부 기사에 공들여서 하청업체가 키웠다 이런 얘기는 사실 다 거짓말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실제로 소득, 질병 이, 이런 정보를 다 보게 돼요.
네네.
어? 상담사가.
네.
그러면 그걸 그 민감한 정보를 봐야 될 위치에 있는 사람은 상담사하고 공공기관인 국민건강보험공단만 보면 돼요.
음. 네네.
그런데 여기 하청업체가 끼는 거잖아요. 간접 고용되어 있으니까.
네네. 네.
왜 누, 누구 마음대로 그런 그 뭐 재산 상황이나 이런 소중한 정보를 그렇게 봐요.
음, 음.
그럴 이유가 없죠.
네네.
많은 사업장에서 공공기관에서 유사한 공공기관에서 직접 수행하고 있고 이게 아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고 있는데 굳이 어, 못하겠다.
네네. 음.
왜 민간위탁 정규직 노동자인데 왜 직접 수행하라는 요구를 하냐.
음. 음, 음.
이런 입장을 밝히는 게 문제가 있죠.
노조의 이야기를 좀 들어봤는데요. 아무리 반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형식상으로 받는 게 아니라 어떤 지점들이 들어갔어야 됐는지 좀 살펴본 시간이었습니다. 어, 사실 경향신문에서는 오늘이 아니라 어제 이월 이일에 이 기사를 썼는데요. 한국경제 기사와는 또 관점이 다른 기사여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경향신문의 이월 이일 기사는 정규직화 정책 헛바퀴, 건보공단은 시간 끌기라는 제목으로 나와 있습니다. 아, 이것이 민간위탁 업체 사장님들이 자신들의 자산을 잃는다, 이런 관점으로 썼던 한국경제와 비교가 되는 부분이요. 어, 문재인 정부의 공공부문 비정규직 정규직화 정책이 이번 사태의 근본 원인이다. 그러니까 원래 공공부문에 대해서는 정규직화를 하려고 했는데 어, 그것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던 것이 근본적인 원인이라는 걸 꼽는, 지적하는 기사입니다. 이 원래 정책에 따르면은 이런 공공부문의 상담 직원들이 정규직화가 됐었어야 됐기 때문에 실제로 국민연금공단과 근로복지공단 콜센터는 이미 정규직 전환이 완료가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건보공단 쪽만 지금 정규직 전환이 안 된 상황이라고 또 짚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무책임한 것은 이런 정부 정책과 플러스 건보공단, 그러니까 정규직으로 채용을 해야 될 건보공단도 시간 끌기 태도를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건보공단도 문제지만 정규직화 실행 의지를 정부가 또 다시 좀 뚜렷하게 보여줘야 된다, 이렇게 짚었습니다. 한국경제 기사뿐만 아니라 국민건강보험공단이라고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을 해봤을 때 실제로 이 건강보험공단의 정규직화에 대해서 여론이 안 좋다, 제이의 인국공 되나 이런 식의 관점으로 바라본 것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왜 취준생들은 건강보험공단에 들어가기 위해서 굉장히 어렵게 공부를 하고 있는데 왜 외주 콜센터 직원을 정규직화 해야 되냐, 이런 관점으로만 바라본 거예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따져보면은 이 이천육 년 이전에는 이 업무가 정규직 업무였었고, 이천육 년에 이명박 정부에서 이 공공부문에 대해서 효율화를 이야기하면서 외주로 갔었던 그런 것들 따져보면요, 이 업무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 같이 실제 굉장히 민감한 부분에 대해서 이 조회를 할 수 있고 상담을 하는 업무이기 때문에 공공부문의 정규직이 하는 일이 맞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의 그런 정책에 따르면은 공공부문 전환이 이미 됐었어야 할 부분이었다. 이런 부분들은 짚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마이뉴스의 기사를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이 기사를 보면요, 어, 실제로 국민건강보험공단 상담사가 기고를 하신 거예요. 건강보험공단 직원과 통화하기 어려운 이유, 이겁니다. 이런 기사인데요. 이 기사를 보면은 점심시간이 뭐 사십 분이었고 어, 굉장히 공부할 게 많은데도 어, 좀 후다닥 공부를 시켰다. 굉장히 짧은 시간 공부를 시켰다. 그리고 어, 하루에 백 콜 이상을 받게 하고 빨리빨리 전화를 안, 받, 안 끊으면은 아, 빨리 끊어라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어, 열악하게 노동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노동들의 문제가 결국은 공공서비스의 질적 하락으로 이어진다는 게 가장 큰 문제인데요. 그러니까 이분들의 채용, 뭐 정규직화 이런 것들뿐만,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우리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공공서비스, 국민건강보험공단의 공적 서비스 질이 하락한 게 가장 큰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규직화를 해야 된다는 이유예요.
문재인 정부의 공공부문 정규직 전환 정책은 한국 사회에서 정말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너무 많고 특히 공적인 영역을 담당하는 공공 부분에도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제는 정부가 공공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정규직 전환 정책을 하고 있는 만큼 그것이 무슨 공산주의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뭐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음.
예를 들어서 기업이 어려워지면 어? 뭐 산업은행이나 이런 데에서 뭐 기업에 이제 공적자금 투여하고 그러잖아요.
예.
어. 기업에 돈 그 지원하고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왜 그럼 공산주의라고 얘기를 안 했어요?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노동자들의 투쟁을, 어? 투쟁의 정당성을 훼손하기 위해서 빨갱이 프레임을 갖다 씌우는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규직화를 해야 되는 이유, 결국은 공적 서비스의 질적 그런 상승을 위한 것이고, 어, 원래부터 정규직 업무를 해왔었던 일인데 이 부분만 정규직이 안 된 부분이라는 것, 이런 것들을 다 먼저 하나하나 짚어줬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어떤 굉장히 어, 이 운동과 싸움을 깎아내리려고 하는 관점으로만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오늘 이렇게, 어, 건강보험공단에 관련된 경제지의 기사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어, 물론, 어, 모든 관점들을 다 담을 수는 없지만 한쪽의 관점만 담고 반론을 너무 형식적으로만 받는 수준은 좀 넘어서야 되지 않을까요?